네, 안녕하세요. 뽀빌입니다. 오늘은 집짓기 컨텐츠를 할 건데요. 제가 바로 시작할 줄 알고 봤더니 그동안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이쪽, 이제 울타리 문까지 이렇게 해줬습니다. <coughs> 이쪽 쪽 가운데를 이렇게 열 개씩 이렇게 해주시고요. 딱, 막 딱 맞는 곳, 딱 마, 맞으실 것 같은 곳에 울타리를 부시고 울타리를 울타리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걸 이렇게 네 개, 이렇게 네 개, 이렇게, 네 개, 네 개 됐으면 여기 창랑 원으로 이렇게 딱 유리 있잖아요. 유리요. 유리로 두 칸을 쌓아줄 거예요. 이렇게. 오. 네, 이렇게 되었으면요. 이쪽으로 하시면 돼요. 이쪽 두 개를 지어줍니다. 선형 블록으로 한 칸, 또 한 칸 쌓아주세요. 지금 앞에 가능합니다. 앞벽을 먼저 채우려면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. 위를 이렇게 쌓아줍니다. 어디 이쁘죠? 이런 식으로 제가 볼 건데요. 이건 그냥 마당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꽃을 그냥 씌우시면 되고요. 시간 없어서 어, 꽃을 열 칸 정도 해주시면 돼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더 넓게 하고 싶으면 열 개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요. 두 칸 더 하면 십이 개. 그 다음에 옆에로 다섯 칸.
여기 세 개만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옆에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이렇게 딱 해주시고요. 일, 일, 십일, 십이, 십삼. 십삼 개 정도, 딱 십사 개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있죠? 이거 이쪽도 똑같이 양쪽을 하지 말고 아까 이쪽 할 때까지 이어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딱 맞으시죠? 그 다음 요리로 똑같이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선형 블록이 간식 쌓아주면 되겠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안 나오는데 이제부터 시작할게요. 이만큼 하셨지만 두 개를 껴주시는 게 좋은 방법이시고요. 선형 블록으로 따라 딱 그리고 뒤 안 하시면 별로 안 예쁘셔서 바탕이 세주셔야 합니다. 보실래요? 이것도 생각해봐요. 좀 이상하시니까 이쪽도 잘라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예쁘셔서.